안녕하세요. 전국의 모든 어르신 노인 여러분. 국가에서 지급하는 노인 지원금 꼭 받아가세요. 2024년에는 만 60세부터 65세 이상의 노인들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하면 월 29만 원에서 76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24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참여자를 12월 29일까지 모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공익활동형은 만 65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하며 하루 3시간씩 10일간 월 30시간 근무하면 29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어린이, 장애인, 노인 돌봄 등 경력과 활동 역량을 활용한 일자리로 매달 약 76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형 사업단은 실버카페 등 소규모 매장이나 농산물 경작, 식품 공산품 제조 일자리가 많으며 1인당 연간 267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은 12월 29일까지입니다. 방문 신청은 주소지 주민센터에서, 온라인 신청은 노인 일자리 여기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를 희망하는 어르신은 노인 일자리 상담 대표 전화로 문의하면 발신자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수행기관으로 연결되어 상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월 76만 원을 지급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